어, 여러분들이 쓰는 답안지를 제가 좀 보니까 어, 고칠 점들이 조금 있거든요. 우선 첫 번째는 첫 번째는 펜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왜냐하면 자기 글씨체와 펜이 잘 맞아야 돼요. 그리고 이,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영 점 오가 더 예쁘게 보이는 데가 있고, 어떤 분들은 영 점 칠 정도가 좀 좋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그 이렇게 날려 이제 쓰시는 분들이 어, 펜 끝 자체가 이게 약간 그 너무 부드러우면 글씨가 다 뭉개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글씨가 더 엉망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문방구에 자주 가시잖아요. <laughs> 문방구에 갖다 준 돈만 해도 엄청날 텐데 그 펜을 여러 개를 좀 써보고 자기한테 맞는 펜을 어, 선택하면은 어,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한 몇 시간 정도 이 논술을 하더라도 펜에 어, 뭉치지 않아야 되거든요. 좀 우리가 속된 말로 하면 어, 똥이 생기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펜 선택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쉽지 않는 거니까 좀 신경을 쓰도록 하시기 바라고, 그 다음에 이 글자이거든요. 예, 글자인데 제가 조금 조금씩 사실은 어, 교정을 해 드릴 거거든요. 예, 교정을 해 드릴 텐데 혹시나 이 글자에 교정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어, 글쓰기, 그 글자 쓰기 책이 있습니다. 아, 그게 뭐냐면 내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추천해 주는 것이 뭐냐면 악필 교정이라는 책이에요. 어, 악필 교정이라는 책인데 이거는 뭐 많이 쓸 필요는 없고요. 여러분들이 책상 위에다가 두고 좀 이렇게 약간 아, 지루할 때, 또 공부하다 보면은 약간 틈이 생길 때 한두 페이지 정도씩 쓰면은 글자가 딱 발라집니다.
예, 그래서 악필 교정 원, 투가 있는데 이게 사실 뭐 투까지는 쓸 필요 없고 원 정도만 써도 글씨체가 바로 잡아집니다. 그리고 이건 사실 우리가 계속 중요한 게 뭐냐면 학교 가면 우리가 이 글씨를 쓰잖아요. 그러니까 이 글씨를 사실 엉망진창으로 쓰면 애들보다 글씨를 못 쓰면 이게 조금 창피스러운 일이기도 하니까 이번 기회에 어, 글자체를 한번 바꾸어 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. 그리고 어, 지울 때는 어, 지울 때는 어, 항상 이게 두 줄로 이렇게 가지런하게 긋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쓰는 것이거든요. 어, 글씨를 가끔 이렇게 고칠 때 요 다음에 써도 되고 그 위에다 써도 되니까 만약에 아 이게 쓰고 난 다음에 틀렸다 싶으면 긋고 그 다음에다 써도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위에다 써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그 사실요, 답안지에 안 고치는 사람은 없습니다. 다 고치거든요. 아, 그런데 얼마나 깨끗하게 고치느냐의 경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, 그리고 화이트를 그 수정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수정액을 사용하는 이 답안지는 그 부분이 채점이 안 됩니다. 그 이거는 우리 시험만 그런 건 아니고 전 국가고시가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예 화이트는 어, 사용하지 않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에, 초안지를 어, 좀 잘 작성하시는 게 좋은데, 초안지를 자세하게 작성하면은 진짜 초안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핵심 개념만을 중심으로 했었으면은 이게 이제 그 초안은 어, 실질적으로 우리가 답안지와 같다는 이제 의미를 가지잖아요. 그래서 좀 이제 핵심만 쓰면은 개요도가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거는 자기 글씨 속도를 가지고 나는 초안을 쓸 것이냐, 개요를 쓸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이제 결정하시면 되는데, 처음 쓸 때는 초안을 조금 많이 써보시다가 점점 점점 개요 쪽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싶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게 문단은요, 어, 우리가 말하는 문단은 서론이 한 문단이어야 되죠. 서론. 그리고 일 번 문항, 이 번 문항, 삼 번 문항, 사 번 문항, 그 다음에 결론. 어, 지금 이렇게 딱 여섯 개의 문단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왜냐하면요, 채점자가 달라요. 뭔 소린가 하면 서론하고 결론하고 주제를 채점하는 사람이 세 명입니다. 요게 어, 박교사 채점하는 사람이 세 명, 그 다음에 이교사, 구교사, 황교사. 그래서 우리 그 논술 시험의 채점자가 총 열다섯 명. 그러니까 이 사람은, 이 사람, 이 세 사람은 밥만, 밥만 먹고 그냥 박교사만 계속 채점합니다. 어, 우리 그 팔월 칠일 날 그 시험 보고 난 다음에 학원에서 이제 채점을 한번 해보면 아시는데, 우리도 저렇게 합니다. 그러면 뭐가 되느냐? 그 채점의 도사가 됩니다. 왜? 계속 저것만 채점하니까요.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아, 이 교사가 뭘 묻는지, 구교사가 뭘 하는지, 황교사가 뭘 하는지 전혀 모릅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이거를 문단을 구분해 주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신경질 내는 거예요. 어? 이게 우리 게 어떻게 갔지? 그리고 이거는 사실 뒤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. 왜? 두 장의 답안지 내에 있는 경우는 다 채점을 해줍니다. 그래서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 대신에 내가 순서가 바뀌었다는 것을 드러내줘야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는 박교사가 요게 가 있어야 되죠. 이교사가 요게 가 있어야죠. 그래야지 이 사람이 여기에 대해서 글을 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, 만약에 이 부분을 뒤쪽에 가도 그렇게 써주면 돼요. 그럼 채점해 줍니다, 이 사람들이. 어. 그래서 이 문단 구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어, 술어입니다. 술어인데 어, 예를 들면 뭐뭐 할 수 있다. 이런 거 쓰지 마세요. 이게 우리가 이 간결문 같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사실 이런 걸 많이 쓰거든요. 아, 뭐뭐 할 수 있지 않겠어? 뭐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쓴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런 거는 쓰지 마시고요. 뭐뭐 한다. 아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선행학습이 가능해질 수 있다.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선행학습이 가능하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술어를 잘 다듬어 주면 좋겠다 라는 거고요.